반갑습니다. 당신의 경매 파트너 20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해운대구 중동 힐스테이트위브 티-102동 2층 33A평형 경매 물건은 지금 해운대권에서 가장 주목받는 프리미엄 단지입니다. 해운대 중심 초역세권 브랜드 대단지, 바다와 도심을 함께 누리는 실거주 및 투자 모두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해운대 중심 진짜 프리미엄 입지의 위력을 느껴보세요. 사건번호 2024 타경 11만 3290 부산지방법원 동부산 5개 해운대 힐스테이트위브 33A 평형 102동 2층 경매 사건입니다. 최초의 감정가 7억 8,100만원에서 1회 유찰되어 매각기일 2025년 11월 24일 월요일 경매 최저가 5억 4,670만원 70% 2차 경매 진행됩니다. 네이버 부동산 33호 평형 7억부터 10억에 나와 있으며 경매가는 5억 4,670만원입니다. 현재 급매로 7억에 취득이 가능하니 경매와는 무려 약 1억 5,300만원 차이가 나는 것이 확인됩니다. 2015년 7월 소유권 이전되었으며 당시의 취득원인 매매, 취득가액 3억 1,790만원인 것으로 보아 약 10년 사이 2배 이상 가격 상승하였습니다. 부산 지하철 2호선 중동역 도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센텀시티 벡스코 해운대 해수욕장 수영역까지 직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마트 해운대점, 해운대시장, 해운대 해수욕장 상권, 롯데시네마, 해운대 관광특구 등 풍부한 이미 완성된 인프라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운대 해변로, 카페거리, 마린시티, 달맞이 언덕이 위치해 부산에서도 손꼽히는 주거 환경과 생활 품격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동백초, 중동초, 해운대중, 해운대고 등 전통적인 해운대 학군권으로 교육열이 높은 지역 특성상 학원가가 중동역과 해운대역 사이로 밀집되어 있습니다. 해운대 힐스테이트위브 33A 평형은 가족형 3에서 4인 가구에게 최적화된 구조로 실속과 품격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부는 힐스테이트 브랜드답게 커뮤니티 시설, 사우나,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등 독서실, 필라테스, 줌바 어린이 수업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 조경 및 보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며 도심과 자연, 바다 모두를 가까이 두고 누리는 주거단지로 손꼽힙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16년 7월 우리은행 근저당권입니다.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매각 후 전부 말소됨에 인수되는 권리사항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임대차 관계는 없으며 소유자 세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인수해야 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 입찰 전까지 현장 방문 등을 통해 점유 현황이나 미납 관리비, 명도비 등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반드시 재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년 경력 한울경매 부산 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 해도 누구와 함께 준비하느냐에 따라 낙찰 가능성과 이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어 사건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는 관광 레저 수요와 고급 주거 수요가 함께 존재하는 해운대 중심 입지로 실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단지로 평가됩니다. 입찰은 해당 날짜에만 가능하오니 반드시 이전에 문의 주시기 바라며 컨설팅 의뢰는 단 한 분만 받고 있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부산 경매물건 해운대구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위브 33A 평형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